22살의 베시 아즈마는 대학을 졸업하고 봉사단에 참여하려 했지만 당시 사귀고 있던 남자친구 데이비드 라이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못 기다린다고. 베시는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싶지 않았기에 다른 길을 택했고 대학원에 진학하기로 결정하죠. 남자친구 데이비드는 펜실베니아 허시라는 지역에서 의과대학에 다녔고 베시는 펜실베니아 펜 스테이트에서 영어 석사 프로그램을 다닙니다. 두 곳의 거리는 2시간 정도였으니 충분히 연애를 이어갈 수 있었죠. 1969년 11월 27일 추수감사절, 베시는 남자친구가 있는 허시에서 함께 보낸 뒤 끝내야 할 프로젝트가 있었기 때문에 밤에 집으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데이비드는 늦은 시간이기도 했고 멀리 가야 할 여자친구를 버스 정류장까지 데려다 주었습니다. 이 당시 베시는 정신적으로 몹시 힘들어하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 본인이 원했던 일을 하지 못했던 곳에서 오는 스트레스 등 복합적인 감정들이 그녀를 힘들게 했죠. 엄마에게도 편지를 보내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다. 여기 있는 것 자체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라는 말을 적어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녀를 버티게 해준 유일한 것은 남자친구와 약혼을 할 수 있다는 기대였죠. 11월 28일 흰색 터틀넥 스웨터 위에 민소매로 된 빨간 스웨터 드레스를 입은 베시는 룸메이트 샤론 브란트와 함께 방을 나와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두 사람은 도서관 앞에서 저녁에 극장에서 영화를 보기로 약속한 뒤 헤어졌죠. 그녀는 오후 4시 교수님과 회의를 했고 회의가 끝나고 카드 카탈로그를 보기 위해 도서관 3층으로 향했습니다. 그 후에 다시 2층으로 향했죠. 4시 45분경 셜리 브룩스라는 학생이 베시에게 다가와 펜을 빌립니다. 셜리는 펜을 받아 사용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복사기를 사용하던 리차드 알렌은 여자와 남자가 대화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대화는 크게 언성이 높았다거나 분란이 있어 보이는 소리는 아니었다고 합니다. 얼마간 작게 대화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와 책들이 떨어지는 소리들이 연달아 들려왔습니다. 그러더니 51번 통로에서 어떤 남성이 뛰쳐나오며 저 여자는 도움이 필요해! 라고 소리친 뒤 도망쳤습니다. 리차드에 따르면 용의자는 젊은 남성의 학생으로 보였다고 했고 다른 두 명의 목격자는 용의자가 카키색 슬랙스, 넥타이, 스포츠 재킷을 입고 있었으며 키가 182 정도에 80kg 정도로 보였다고 기억했습니다. 추가적으로 갈색 머리와 안경을 썼었던 것 같다는 제보가 들어옵니다. 그를 목격한 학생이 쫓아갔지만 그는 잡히지 않았습니다.
베시는 쓰러져 있었습니다. 한 학생이 베시에게 뛰어갔고 심폐소생술을 시작했습니다. 그 학생은 그녀가 기절했다고 생각했거든요. 학생이 심폐소생술을 시도할 때 직원은 911에 신고를 넣었습니다. 출동한 구급대원 역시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지만 그녀는 깨어나지 않았고 그들은 베시를 학교 내의 보건센터로 이동시킵니다. 그곳에서도 그녀에게 심폐소생술을 시도했고 뒤늦게 그녀의 상처를 확인하며 심폐소생술을 멈췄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깨어나지 않았고 오후 5시 19분에 숨을 거둔 것으로 선고를 내립니다. 이러한 상황은 안타깝게도 앞에서 말씀드렸듯 그녀의 옷이 하필 붉은색이었던 데다 두꺼운 재질이었기에 소량의 혈흔 자국을 눈치채지 못하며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녀의 검사가 시작되었고 왼쪽 가슴에 자상이 하나 발견됩니다. 오로지 상처는 딱 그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폐동맥을 상처 입혔고 혈액이 폐를 타고 들어갔던 것이 원인이라고 확인됩니다. 주경찰이 사건에 투입되어 많은 용의자를 인터뷰했고 학교 전체를 수색합니다. 그리고 사건의 모기를 찾아냈지만 용의자는 전혀 찾아내지 못했죠. 그것에 대해 가장 큰 원인은 이미 청소되어 버린 사건 현장이었습니다. 도서관 직원이 베시가 들것에 실려나가자마자 바로 주변을 정리했던 것입니다. 경찰들이 왔을 땐 많은 것이 사라진 뒤였고 겨우 발견한 것들은 계단 위의 혈액 세 방울이었습니다. 이것은 수직 방향으로 뿌려져 있었는데 누군가 손을 튕기며 만들어진 것으로 보였고 그것은 베시의 것으로 밝혀집니다. 베시가 발견됐던 곳의 책 코너에는 어른들이 보는 잡지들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체액 감지 테스트를 했고 온통 누군지 모를 DNA들이 뒤덮여 있었죠. 그것들을 채취합니다만 대부분 이미 오래전부터 그곳에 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예상대로 큰 증거는 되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그녀의 옷차림새를 보고 베시가 도서관에서 누군가를 만나려 한 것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같은 과 학생도 그녀가 평상시 차림새와는 다르다고 생각했죠. 당시는 11월. 터틀넥과 스웨터 원피스를 입고 있다는 점이 의아하다는 것이었죠. 그렇지만 그녀가 누군가를 만나려 했다던가 하는 그런 것에 대해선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또 다른 의혹으로는 그녀가 나쁜 약 거래 장면을 목격했거나 나쁜 약으로 인해 빚을 진 탓에 벌어진 일이다 라고 했지만 그녀의 친구들은 베시가 약 사용자가 아니라고 확신했습니다. 또 다른 추측. 베시가 발견됐던 코너에 어른들의 잡지가 많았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1969년이면 동성끼리 사랑을 한다는 것을 많이 감추던 시기였을 텐데 우연히 베시가 그런 장면을 목격했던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었죠. 그리고 용의자는 베시가 아는 사람이었고 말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추측이 돌고 조사가 이루어지며 순식간에 크리스마스가 되었습니다. 경찰은 두 명의 유력한 용의자를 찾아냈죠. 윌리엄 스펜서는 사건이 일어나기 얼마 전에 펜실베니아에 이사온 40세의 조각가였습니다. 1969년 그는 교수진 모임에서 도서관에서 그 소녀를 해했다 라고 자백을 했답니다. 이 사실은 바로 경찰에 알려졌고 조사가 이루어지지만 거짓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당시 2층에 그가 있긴 했지만 목격자의 제보와 달랐거든요. 그가 왜 거짓말을 했는지에 대해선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용의자, 리차드 헤프너. 그는 25살에 지질학 학생으로 동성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숨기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베시와 친구 사이였었습니다. 사건 당시 그는 베시의 맞은편에 살고 있었고 정신적인 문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또 광물 샘플이 없어져 절도 혐의를 받고 있던 중이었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로 베시와 그의 사이가 틀어지게 된 것이었죠. 베시의 룸메이트 샤론도 그가 사건과 관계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유력한 용의자라고 믿어지는 부분이 그는 갈색 머리에 카키색 바지와 스포츠 재킷을 즐겨 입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네가 그런 게 아니냐는 의심에 헤프너는 나는 그날 학생회 건물에서 식사를 했고 식사를 하는 중에 그런 사건이 일어났다는 소식만 들었으며 지질학 서적들은 다른 건물에 있기 때문에 도서관에 간 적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아무런 증거가 없었지만 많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헤프너에 대한 의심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현재는 주요 용의자 2명 모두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더 이상 밝혀낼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증거 없이 용의자들만을 남긴 채 미해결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베시는 왜 그렇게 차려입고 도서관에 갔을까? 정말 누군가를 만나기로 했던 것일까? 그렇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왜 알리지 않았을까? 등등 의문만이 남아있습니다. 신기하게도 꽤 많은 사람들이 목격했음에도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 잡히지 않은 범인. 그는 무엇을 목적으로 베시를 해했던 것일까요? 개인적으로는 작게 대화를 나누었다는 부분에서 그녀가 아는 사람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엔 어떠신가요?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날의 미스터리, OKINO TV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